이 사람들 왜 모였을까?
기후행동?
눈치는 빨로.
그때가 2020년 12월 16일 오후 2시였어.
전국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막 접속을 막 시작한 거야.
음,
100명 이상이 모인 화상회장. 소비자가 지구를 쿨하게 하자가 미션이었어.
음,
이 사람들 누구요? 왜 모인겨?
기후행동?
딩동댕. 소비자들이 모여갖고 기후행동을 시작한 거라. 내랑 이웃이랑 지구를 위한 소비자가 주체인 소비자 기후행동인 거지. 4개월 동안 전국 온데 만데서 기후행동으로 쪼개씩 쪼개씩 움직이고.
100명으로 시작된 소비자 기후행동이 2,300명으로 점차 늘어났어. 대단하지? 그런데 기후를 위해 행동하던 그때 소비자들이 격분하는 사건이 발생해.
뭐야, 뭔데?
때는 2월 24일. 환경부가 종이 멸균팩을 쓰레기로 분리 배출하라는 분리 개정안을 발표를 한겨.
우리 잘해왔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종이 멸균 팩이야말로 자원 중에 찐 자원이다 아이가.
맞지? 소비자들은 엄청 성이 났고 이거를 단디 바로 잡아야 했던 거지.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다? 우리가 소비자 기후행동을 어찌 시작했노?
다 모이라. 일단 모이봐라.
본격적으로 소비자의 메시지를 정부에, 기업에, 그리고 주변에 알리기 시작해.
이미 많은 소비자들이 분리배출을 하고 있잖아. 적극적으로 분리배출하고 있는데 더 이상 어떻게 하라고?
황당하지?
2월 24일 환경부 홈페이지는 폭발까지는 아니지만
개정안 반대 댓글만 수두룩 빽빽하게 100개 이상 달리고 전국에서 반대 의견서 셀이 제출되고 환경부에는 간담회 하자고 민원도 엄청 실이 들어가고 환경부 개정안에 반대하는 보도자료도 다 뿌려지기 시작한 거지.
환경부는 어땠어? 뭐래?
환경부?
응,
지난 3월 11일 드디어 만난 겨.
응, 응.
잠깐 볼래?
여기서 이 알루미늄 요 호일을 걷어내는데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어차피 얘도 불려서 휴지로 만들어야 되는데 얘도 불리는데 불리는 시간만 조금 길게 하면 얘가 저절로 다 떨어져서 얘랑 같은 원단이 된다는 거거든요.
현재 재활용이 뭐 어렵다고 하더라도 사실 최대한 재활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정책 짜고 하는 걸 계속 고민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어떻게 됐냐고? 소비자와 환경부의 간담회가 계속 진행돼.
근데 소비자 기후행동이 와 종이 멸균팩 재활용에 이리 용을 쓰는 것 같노?
플라스틱 줄이기도 자원순환도 모두 중요하다 아이가.
그래, 일상품이 된 플라스틱 이대로 괜찮지 않은 거야. 대체재 개발과 활용이 계속되어야 하는데 이미 플라스틱 대체재로 잘 쓰고 있는 종이 밀봉을 그냥 버리라니. 소비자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여기서 소비자들의 기후행동에 힘이 실려.
뭔데?
종이 멸균팩에 담긴 물을 드디어 마실 수 있게 된겨.
혹시 요 근래에 이런 기사 본 적 있나? 친환경 무라벨 음료 대세됐네.
환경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무라벨 음료가 인기를 얻고 있다.
이런 가운데 유통업체도 무라벨 생수 출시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아,
근데 이대로 만족하고 플라스틱병 생수를 계속 소비하는 게 맞을까?
아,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우리 편하자고 플라스틱 생수병을 살수록 지구는 병들어가고 있다 아이가.
종이 멸균팩에 끝나지 않은 이야기는 계속되는겨.
음,
플라스틱 쓰레기가 넘쳐나는 지구를 구해야 안 되겠나? 종이 멸균팩 물이 더 많이 생산이 되고 잘 분리 배출돼서 재활용이 잘 될 수 있도록.
우리 잘하는 거 있잖아.
잘하는 거 있지.
그럼 만나고 요구하고 그럼 잘하지.
서명하고 캠페인하고 기업하고 정부에 요구하고. 그럼 우리 그거 잘하지. 응.
잠깐 궁금한 게 있대. 생수병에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고 어떻게 가능하노?
전 국민이 멸균팩으로 사용하면 플라스틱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는 거야?
종이 멸균팩 궁금하지?
음.
여기서 다 알려줄게요.
어디? 여기?